안녕하세요 여러분, 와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Part 투에서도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평서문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Part 투는 제대로 다 듣지 못했어도 정답은 찍을 수가 있는 파트인데요. 예를 들어서 듣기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Part 쓰리나 또는 Part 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얘기하는 토익 스킬을 적용하지 않아도 대부분은 다 맞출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Part 투 같은 경우에는 듣기를 정말 잘하는 분들도 한두 문제씩은 실수를 하는 파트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Part 투에서는 정말 빠르게 지나가는 문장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 문제에서도 이렇게 정답을 찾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은 제대로 듣지 못했어도 정답은 꼭 찍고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Part 투 중에서도 평서문을 다 맞을 수 있는 정답 찾는, 오답 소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평서문은 의견이나 또는 사실을 전달하는 문장인데요. 그런데 다른 의문문들, 예를 들어서 의문사 의문문, 그리고 선택 의문문, 그리고 요청이나 제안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듣고 딱 잡아낼 수 있는 키워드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의문사 의문문은 의문사를 잡으시고, 그리고 선택 의문문에서는 A or B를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안이나 그리고 요청 의문문에서는 뭐 how about 또는 what about과 같은 표현을 딱 잡고 문제를 푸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평서문은 문제를 듣고 이렇게 딱 잡아낼 수 있는 특정한 부분이 없고요. 문제를 듣자마자 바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어려울 수 있는 문제인데요. 즉 문제를 들으면서 바로 직청직해로 내용을 해석을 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을 딱 남겨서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거나 또는 빠르게 적어 두시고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답을 소거하고 그리고 답을 찾아내는 방법으로 정답을 찾아내실 수가 있는데요. 즉 문제를 듣고 정확하게 해석을 하시기 위해서는 쉐도잉이 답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정답 찾는 방법으로 정답을 딱 찾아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평서문 다 맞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평서문에서 답이 될 수밖에 없는 정답 표현을 네 가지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그럼 첫 번째는 예를 들어서 신제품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즉 첫 번째는 동의 그리고 맞장구라는 표현은 이 평서문의 정답으로 아주 자주 나오고요. 그런데 난이도는 낮은 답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복사용지가 곧 다 떨어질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거 며칠 전에 주문하지 않았나요? 라고 되물을 수도 있겠죠. 즉 이렇게 되묻기 또는 역질문이라고 얘기하는 이런 정답 표현도 꼭 알아두시고요. 세 번째는 복사용지가 다 떨어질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챙겨 놓을게요. 제가 주문할게요 와 같이 이렇게 제안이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답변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 제안과 해결책 제시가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의해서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네 번째, 복사용지가 다 떨어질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내일 도착한대요 와 같이 이렇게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예문을 하나 더 보면은 새로운 배송 서비스가 정말 빠르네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지난달에 도입됐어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즉 이렇게 뭔가 더 아는 척을 한다 라고 하는데요. 즉 묻지도 않은 정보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평서문에 답이 될 수밖에 없는 정답 표현 네 가지 이 유형을 다 알고 계셔야 되고요. 머릿속에 딱 정리를 하시고 문제를 푸셔야 되는데, 그런데 평서문이 힘든 것은 마지막에 들었던 예문처럼 새로운 배송 시스템이 아주 빠르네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지난달에 도입됐습니다 와 같은 이 문장을 바로바로 연결하기가 조금 힘든 경우가 있기 때문인데요. 또는 긴 문장이 나왔을 때 이 문장을 제대로 해석을 못한 경우에도 그런 경우에는 세모 표시해 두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평서문 문제가 나왔을 때 보기가 되묻기나 그리고 제안이나 그리고 추가 정보 이렇게 나와서 뭐가 더 자연스럽니? 라고 묻는 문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는 정확하게 오답 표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뭔가 이렇게 추가 정보나 해결책 제시 문장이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 오답을 다 소거를 하고 뭔가 정확하게 듣지 못했지만 세모 표시했던 것이 정답이 되겠죠. 즉 보기를 듣고 잘 모르겠다, 애매한 그런 보기들은 반드시 세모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평서문의 오답이 될 수 있는 첫 번째 유형은 바로 명사 표현인데요. 즉 평서문으로 질문을 했을 때 명사 표현으로 답이 나오면은 해석을 하시지 말고 바로 오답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신제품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새로운 배송 서비스 라고 하면 말이 될 수가 없겠죠. 즉 이렇게 평서문으로 나왔을 때 명사 표현이 나오면 그걸 해석을 하시지 마시고요. 바로 오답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평서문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파트 투 다른 유형에도 해당이 되는 오답 유형인데요. 즉 유사 발음인데요. 자, 이 유사 발음을 왜 주의하셔야 되냐면은 듣기가 약한 친구들은 문제를 듣고 제대로 그 문제를 이해를 못했을 때 뭔가 비슷한 발음 또는 관련된 어휘와 같은 것들을 찍기 마련이죠. 그런데 이 출제기관에서 그것을 노리고 문제를 내기 때문에 발음이 비슷한 것들은 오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똑같은 단어가 언급이 된 경우는 정답일 수 있으니까 무조건 오답 처리하시지 마시고요. 그런데 발음이 비슷하거나 또는 발음이 똑같은데 의미는 다른 어휘가 나오는 경우에는 오답이기 때문에 바로 오답 소거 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면은 뭔가 면제해주다라는 이 단어가 나와 있을 때 비슷한 발음으로는 이 단어가 있겠죠.
Wave. Wave.
즉 발음이 똑같기 때문에 이 단어들로 문제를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의장을 뽑다 라고 할 때 의장인
Chair.
Chair,
이 단어와 그리고 비슷한 단어는
Chair.
chair.
의자가 있겠죠. 이렇게 발음이 똑같은 것들이 나오면 바로 오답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도 평서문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파트 투 부분에도 적용이 되는 오답 소거 유형인데요. 바로 연상어휘입니다. 즉 유사 발음과 연상어휘 항상 연결해서 외워주시면 좋은데요. 즉 연상되는 것은 문제에서 어떤 특정 단어를 듣고 예를 들면은 hospital, 병원이 나왔으면은 medication, 뭔가 약이 따라 나오고요. 그리고 문제에서 선데이가 나오면은 먼데이가 언급되는 뭔가 연상이 되는 어휘가 나오면은 오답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유사 발음과 연상어휘를 알려드리면은 몇몇 학생들이 약간 의심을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당연히 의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경우에는 파트 투를 푸시고요. 오답 노트를 해보시면은 정확하게 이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즉 오답 노트를 하면서 스스로 이렇게 문제에서 이 단어와 그리고 보기에서 이 단어가 연상어휘다 또는 유사 발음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계속 확인을 하면서 아, 문제를 풀 때 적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파트 투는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오답 노트를 해보시면서 더 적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오답 소거 유형은 시제 불일치 그리고 주어 불일치 유형인데요. 어, 시제 불일치는 즉 대답해야 될 시제와 같지 않거나 그리고 주어 불일치는 you로 물었는데 he로 대답한다든지 이렇게 주어가 대명사가 잘못 언급이 된 경우에 소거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시제 불일치와 주어는 약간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오답 노트를 해보시면서 연습을 하시고요. 그리고 쉐도잉을 해야지 시제와 주어가 또 잘 들리기 때문에 쉐도잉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고, 그런데 아직은 이것까지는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계속 연습을 하시면서 앞에 나오는 세 가지를 조금 더 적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평서문에 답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정답 유형 네 가지, 그리고 오답 유형 다섯 가지를 해봤는데요. 평서문 문제 다 맞으시려면은 이 유형들 꼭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외워주시고요. 그럼 우리 연습 문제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Number one.
I don't have time to meet with the client next week.
A.
Is at the same time every week.
B.
We need to renegotiate the contract.
C.
I can handle it alone.
Number two.
The deadline for this project is approaching.
A. Who's the contact person for it? B. The executive director accepted the proposal. C. The train is approaching the station now. Number three.
It's surprising that the painting sold for so much.
A.
I'll tell you the price tomorrow.
B.
Yes, it isn't very famous.
C.
Maintenance crew is now working on the painting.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다시 한 번 더 들으면서 오답 노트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I don't have time to meet with the client next week. I don't have time to meet with the client next week.
첫 번째 평서문은 다음 주에 고객을 만날 시간이 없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A.
Is at the same time every week. Is at the same time every week.
A번은 문제에 나온 time 그리고 at the same time 유사 발음 오답으로 바로 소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B.
We need to renegotiate the contract. We need to renegotiate the contract.
B번은 문제에서 meet with the client, 즉 고객을 만나는 것과 renegotiate the contract, 계약을 다시 협상하는 것이 뭔가 연상이 되는데요. 즉 연상어휘 오답으로 소거하시면 됩니다. 그럼 답은 마지막까지 듣지 않아도 C번이 되겠죠?
C.
I can handle it alone. I can handle it alone.
제가 혼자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혼자 할 수 있어요. 와 같은 해결책을 제시하는 정답 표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The deadline for this project is approaching. The deadline for this project is approaching.
프로젝트 마감일이 다가옵니다. 와 같은 내용이었는데요. A번은
A. Who's the contact person for it? Who's the contact person for it?
누가 그것의 담당자인가요? 와 같이 다시 되묻는 역질문 정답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A번이 정답인데요. 그런데 A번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셨다면 세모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B번은
B. The executive director accepted the proposal. The executive director accepted the proposal.
문제에서 이 프로젝트의 마감일이 나오기 때문에 전무이사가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뭔가 연상이 되는 어휘들이 계속 나오는데요. 즉 연상어휘 오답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C. The train is approaching the station now. The train is approaching the station now.
C번은 바로 들리시죠? 문제에서 approaching과 그리고 C번의 approaching 유사 발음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It's surprising that the painting sold for so much. It's surprising that the painting sold for so much.
그 그림이 그렇게 비싸게 팔렸다니 정말 놀랍네요. 와 같은 내용이었는데요. 그럼 A번은
A.
I'll tell you the price tomorrow. I'll tell you the price tomorrow.
문제에서 그림이 비싸게 팔린 것과 그리고 가격이 연상이 되는 어휘가 되겠죠. 그래서 연상어휘 오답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B번은
B.
Yes, it isn't very famous. Yes, it isn't very famous.
그 그림이 그렇게 비싸게 팔렸다니 정말 놀랍네요. 에 동의를 하는 표현이 되겠죠. 네, 맞아요. 그건 그렇게 유명한 작품이 아니에요. 와 같은 동의나 맞장구 정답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애매하다면 세모 표시를 하고 다음 C번을 들으시면 됩니다.
C.
Maintenance crew is now working on the painting. Maintenance crew is now working on the painting.
C번은 유사 발음 오답이 되겠죠. 즉 문제에 나온 painting과 그리고 on the painting이 같은 단어지만 다른 의미로 쓰인 다의어가 되고요. 이렇게 세부적으로 정리하실 필요는 없고 유사 발음 오답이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알지 못하셨어도 A번과 C번은 연상어휘와 유사 발음으로 각각 오답 소거를 하시면은 세모 표시를 해놨었던 B번을 정답으로 체크하실 수가 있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요. 다음엔 더 도움되는 영상 가지고 올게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여러분 안녕.